척추를 곧게 세워서 포핸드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은 균형과 안정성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척추를 곧게 세우면은 코어 근육을 통해서 회전력을 생성시킬 수 있습니다. 척추를 곧게 세우면은 축이 안정되어 있어서 샷의 일관성과 정확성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동호인들이 흔히 범하는 어, 척추가 곧게 세우지 않고 상체의 움직임이 많으면은 스윙 궤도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데, 선수들처럼 척추를 세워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스윙의 경로가 일정하게 안정적으로 어, 진행되어서 있으면서도 정확한 샷을 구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테니스에서는 우리가 회전을 잘해야지만이 강력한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그 회전을 원활하게 하고 또 일관성 있는 스윙 궤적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척추를 세운 상황에서 이 축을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회전이 일어나는 샷을 한번 해보세요. 놀라운 스윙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